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통신입니다. 오늘 T82 무전기 배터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82 무전기는 배터리를 보시게 되면 배터리가 이렇게 표준형 이게 800mAh입니다. 그 다음에 고용량 배터리 이렇게 1300mAh 이렇게 있고요. 보통 세트 구성에는 이 800mAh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800mAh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카탈로그 상에서는 800mAh 같은 경우는 최대 18시간 정도 간다. 그 다음에 1300mAh 같은 경우는 최대 26시간이 간다. 지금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보시게 되면 표준형 배터리 800mm 같은 경우는 대략 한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 그 다음에 대용량 1300mm 같은 경우는 대략 한 10시간에서 한 15시간 정도, 그 정도 사용을 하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이제 장착하는 방법은요. 보통 보시게 되면 배터리가 지금 이런 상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토로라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배터리 이게 이제 그 여는 방법은 자물쇠 표시가 이렇게 열려 있는 표시를 하게 되면 이게 뚜껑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게 뚜껑이 락이 걸리거든요. 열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오픈한 상태에서 들어 올리게 되면은 이 뒷 카바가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모토로라 로고가 내가 보는 쪽으로 향하게끔 하고 위로 향하게끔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배터리 끄집어낼 때 잘 끄집어내시라고 끈을 오른쪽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모토로라가 위로, 그럼 내 쪽을 향하게 한 다음에 집어넣어 주고서 배터리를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와 같이 하게 되면 T82 배터리 장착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오늘 모토로라 T82 배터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